내가 진짜 이번에 엔씨는 차라리 쇼케이스를 안 했어야 됐어. 안 하고 했어도 충분히 많은 사람이 기대를 하고 왔었고, 현재 비엠을 봤어도 아 그냥 다들 납득을 하고 게임성을 지켜봤을 거야. 지금 이슈가 되는, 블소에서 이슈가 되는 거는 게임성보다는 이 새끼들 사기쳤네, 개같은 놈들 막 이러면서 지금 유저들이 오히려 게임을 안 보고 게임을 볼 수가 없지. 그냥 사기친 모습만 보는 거지. 없다고 해놓고 내가 등신으로 보이나? 아인 없다며. 아인 없다고 했는데 우리가 말하는 거는 아인이 없다는 것도 드상이 없는 게 아니라 그 시스템을 얘기한 거야. 아인의 시스템을. 맞지요 여러분들? 다들 아인의 시스템을 얘기한 거야. 어떤 재화를 지불을 하고 지불 안 한 사람에 비해서 지불한 사람이 경험치, 아데나 재화, 그리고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어떤 더 큰 혜택을 받냐 안 받냐. 이게 우리는 아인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지. 그 아인아사드라는 이름을 얘기한 건 아니잖아. 근데 그때도 아인 시스템이 있습니까? 이랬는데 어? 그, 그 방송에서 아인 시스템은 없습니다. 아니 그 새끼 잘라야 돼. 금마 내가 봤을 때 타게임사에 그 그때 그 방송에서 그 없습니다 없습니다 했더나 스파일 가능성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야. 그 그렇게 하면서 그 애가 지금 엔씨가 지금 어 십일 퍼센트 떨어지면은 총으로 한 이조 가까이가 날아가는 그 장본인이야. 왜 그렇게 왜 그런 얘기를 했을까? 뻔히 걸릴 줄 아는 거짓말을 왜 했을까? 차라리 말을 안 했으면은 괜찮았을 건데 안타깝다. 땅만 갓땅만님 말처럼 차라리 말을 안 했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어. 그때 그런 과금 시스템이라든지 아인이 없다, 뽑기가 있다, 해작 게임이다 이런 식으로 차라리 홍보를 안 했었으면, 그거가 아니라 순수하게 게임, 게임 내 경공, 무공, 시스템 이런 것만 소, 소개를 했었으면은 사람들이 엔씨게임이 아 얘는 엔씨는 원래 이제 과금은 이러니까 하면서 아무 욕도 안 했을 거야. 그냥 야, 야 속도가 좀 느리네, 스피드감이 없네 뭐 이러면서 말았을걸? 근데 <laughs> 씨, 그래 그럼 지무덤 지무덤 지가 파고 들어가가지고 셀프로 간 닫고 반짝 닫은 거지. 그냥 물이 들어가가지고 막 이렇게 존나 멍청해. 아유, 좋습니다. 그 직원 대차게 까이네. 까일 수밖에 없지. 직원 엔티형도 말하는 거 보니까 이제 엔씨가 애증이네. 내 기억에 나, 나의 어린 시절에 그 추억을 담당하던 게임 회사가 점점 이게 나락을 가는 걸 보니까 안타깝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진짜 한때 대한민국을 대표하던 게임 회사였잖아. 제일 처음에 블소라는 게 피씨로 나왔을 때 막 그런 거 있잖아. 요즘에 국뽕 영상, 손흥민 국뽕 영상 이런 것처럼 예전에 블소가 처음 나왔을 때 일본인들이 그랬어. 중국인들도 우리는 왜 저런 게임을 만들 수 없는가? 한국이 왜 이렇게 게임을 잘 만드는가? 막 그러, 그랬던 적도 있었어. 엔씨가 만드는 게임들은 항상 대작이었고 대박이었고 새로운 뭔가가 있었고. 근데 요새 나오는 리넴 때 이후에 나오는 모든 게임들이 아휴 그래요. 그래서 애증인 것 같아. 자꾸 이게 그냥 엔씨라고 하면은 저가 유달리 좀 더 남들보다 좀 다른 게임 회사들 뭐 이런 거보다 넥슨이나 넷마블에 비해서 좀 짜증이 많이 나. 옛날에 막 어떤 그런 느낌들이 없어. 너무 너무 속상하고 막 이래 계속 얘기하고 얘기하고 하다 보면 린저씨들의 대부분이 어쩌면은 저랑 같은 마음일지도 몰라요. 린저씨들 대부분들 이제 나나, 내 나이 또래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 요 사람들은 좀 나 같은 생각 때문에 좀 더 화가 많이 나고 더 짜증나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걸. 이제 린저씨들도 아님 리날베도 많음. 리날베 분들이 많아서 리니지 못함. 맞지? 리니지라는 아이피는 이제, 이제 수명이 이제 거의 다 됐어. 엔씨도 알아. 지금 옛날에 보자. 내가 대학생 때 스물한두 살 때 우리 군주님이 한 사십 대 후반이었으니까 내가 지금 사십세 살이니까 그 군주님은 지금 어떻게 뭐 하고 계실라나? <laughs> 지금, 지금 이런 느낌이 돼버렸어. 내가 <laughs> 이십 대 때 우리 그 군주님이 한 사십 몇 살이었는데. 아니, 야, 너무 그, 너무 그건 아니야. 그럴 리 없어. 그때 옛날에 그 내가 지금 이제 갑자기 옛날 군주님 리니지 얘기하다가 옛날 내가 이십 대 때 군주님 얘기를 갑자기 했던 기억이 딱 나는 게 뭐냐면은 그때 이제 그 군주님이 그랬어. 내가 그 오만이 일 층부터 백 층까지 있을 때가 있었거든. 오만의 탑이 요새는 일 층에서 십 층까지밖에 없잖아. 근데 옛날에는 일 층에서 백 층까지 있었어. 근데 내가 이제 그 사십 층대에서 계속 길을 헤맨 거야. 그 길 헤매면은 그때 군주님께서 나한테 이제 선물을 해줬어. 그때 이제 선물해준 게 리니지 가이드북 중에서 오만의 탑이라는 책. 그게 책으로 팔았거든요, 옛날에. 그거 아직 우리 집에 있어. 그때 군주님한테 선물 받은, 어, 리니지 가이드북 오만의 탑. 일 층부터 백 층까지의 지도가 다 이렇게 수록되어 있는. 그래가지고 맨날 그거, 그거 책 들고, 어? 집에서 하고 책 들고 피씨방 가가지고 올라갈 때 책 보면서 <laughs> 이렇게 책 보면서 볼펜으로 이렇게 싹 끄면서 <laughs> 이렇게 올라갔는데 최단거리를 찾아가지고. 엔씨 게임을 하다 보면은 좀 오버해서 제가 까는 이유도 있어요. 예, 이런 부분에서 너무 실망 많이 하고 막 이러니까. 저도 엔씨 게임에 오죽했으면 여러분 제가 트릭스터에도 야, 엔씨는 그래 게임성은 괜찮다, 과금은 지랄이라도 게임성은 괜찮다 하면서 트릭에다가 삼천만 원 갖다 꼬라박았어요. 리넴에, 리넴에는 한 오억 육억이고 린투엠에 한 삼억 정도 썼고, 불소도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했는데 이제 방송은 안 했는데 이제 방종하고 슥 깔아서 하다 보니까 또 화가 나더라고요. 짜증도 나고. 제가 이제 그런 시스템들 변신 없다고 했는데 소울이 있고, 아인 없다고 했는데 연기가 있고, 예전에 트릭스터 할 때 변신 없다고 했는데 패션이 있었고, 막 그런 것들, 말장난, 막 그런 그런 게 다 진짜 기만으로 느껴지고, 새끼들은 변한 게 없네 믿었더만은 이번에는 그래 민심 잡고 뭔가 바뀌겠지 했는데 그냥 그래 버리니까는 그냥 조용히 한 두 시간 하다가 그냥 저는 삭제했습니다. 이거는 아니네. <laughs> 이거 얘들은 안 되겠네 하면서. 블소투 긴급 점검 들어갔다. 패키지 내놓겠네. 그러면은 진짜 미친놈이야. 만약에 진짜 긴급 점검이 들어갔는데, 아니 근데 엔씨는 그럴 수도 있어. 점검하고 나서 갑자기 수요일날 정기 점검하고 나서 금요일날 다시 점검하고 나서 패키지를 내는 회사거든. 지금 이 와중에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이 와중에 어 이거 야 주가가 자꾸 떨어지는 것 같은데 이러면서 어 거기 멍청한 놈이 해결책이 있습니다. 뭐 대표님 지금 이거 주가가 떨어지는 게 매출에 대한 불안한 감 때문에 떨어지는 것 같다고 빨리 긴급 점검해서 새로운 패키지를 내겠습니다 했는데 거기 대표가 그래 진행시켜 하는 순간 이제 그냥 어 지하인 지하인 줄 알았는데 더 밑에 땅굴이 있는 거야. 어? 박살나는 거지. 근데 다른 게임 회사나 다른 회사 같았으면은 야 미쳤냐 그럴 리가 있냐 하지만 엔씨는 가능성이 있어. <laughs> 갑자기 어? 갑자기 하고 나서 씨부레 그 이상한 거 쳐낼 가능성이 다분해. 왜 긴급 점검을 왜 한대? 아 진짜 새로운 패키지 만약에 내면은 진짜 난리 난다. 에나제가 제일 잘한 일이 불소 찝쩍도 두 시간 했어. <laughs> 방송 끄고 혹시나 해서 한번 해봤어.
시즌 패스 샀어. 엔틱형 그걸 또 사버렸네 하는데 이게 참 사악한 거라서 그래. 제일 큰 아이템 획득에 대한 거는 기본이야, 알피지에. 그거를 돈 주고 한다는 거 자체가 웃긴 거야. 기본이잖아. 수집형 알피지잖아. 이거 따지고 보면은 사냥을 해서 캐릭을 육성을 하려고 하면 그 제일 기초가 되는 게 그 아이템 파밍이거든. 근데 파밍을 돈 내고 해야 되는 게 블소투란 말이야. 그게 아인 시스템이고. 그거를 지금 강요를 시킨 거지. 거래가 안 되는 템이 시부레 거래 안 된 아인을 그 연기를 용기인가 연기를 안 먹으면은 이게 템을 먹었는데 다 캐릭터 귀속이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쌀먹을 하려고 해도 이제 삼 점 삼을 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유저들이 다 빠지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엔씨도 이번에는 자기네들이 이제는 진짜 깨우치기를 바래. 더 이상 유저들이 옛날에 그런 사람들이 아니야. 이제는 좀 깨 알아야 돼. 이게 트릭에서도 그렇게 해서 욕 오지게 먹어놓고 왜 똑같은 실수를 또 하는 걸까? 트릭에서도 변신은 없다. 어? 뭐 이렇게 했는데 패션이라 해가지고 나왔거든.